그 부정적인 거하고 그 다음에 노력을 좀 해라. 예, 예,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
음.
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. 그냥 집에서 빈둥빈둥 노면서 언제 취직했냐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럼 빈둥빈둥 노는데 언제 취직이 돼? 안 되지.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이제 은연중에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. 이제 난 진짜 평생이 삼재인 것 같다.
네. 제 친구들 중에도 나는 평생이 삼재인 것 같다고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.
<laughs> 혹시 이제 수만 명의 진짜 이렇게 점을 또 보시면서 그런 분들의 공통점들이 있을까요?
<laughs> 어, 저는 이런 것 같습니다. 되게 공짜로 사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, 저희 아버지가 저희 어렸을 적에 뭐라고 말했냐면은 밥값을 하지 않으면 아침밥도 먹지 말라 그랬거든요.
음.
그래서 사실은 저는 좀 욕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예람딴 얘기지만 나는 아침 새벽부터 저녁 한 시, 두 시까지 왜 이렇게 바쁜 거야? 너무나 바쁜 거야. 화장실을 갈 새가 없이 바쁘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래요. 돈을 얼마나 벌길래 바쁘냐.
음.
그 돈 버느라고만 그렇게 바쁘면은 만리장성 쌓을 만큼 돈을 벌었겠죠. 그런데 할 일이 많은 거야. 할 일이. 그래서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. 평생이 삼재인 사람들을 제가 이렇게 보고 와서 이렇게 불만사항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은 첫 번째가 너무 부정적이다라는 거지. 예.
음.
그리고 좋은 시선으로 긍정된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그 짜증스러운 그런 그 시선으로 바라보고 그 다음에 불만이 가득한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고 이러기 때문에 좋은 에너지가 붙을래야 붙을 수가 없는 거죠.
음.
그 다음에 뭐냐면은 거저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.
음.
예, 노력을 해서 갖는 것은 제가 이제 뭐 옛날에 과거에 돈을 좀 만지 만져봤지만 그때는 노력을 하기도 했죠, 열심히. 그런데 뭐냐면 어, 조금 제가 뻥튀기해서 먹을 줄 아는 그런 삶을 살려고 자꾸 뻥을 튀기는 그런 세상을 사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 무당이 돼서부터는 우리가 이제 만 오천 원짜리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이 왔는데 만 오천 원을 벌기 위해서 어떠냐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을 떠들거든요. 지금도 제가 점사비를 다르신 분들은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받습니다.
음.
저도 돈에 대한 욕심이 없는 게 아니라 있으니까 이삼십만 원 받고 싶기도 해요. 그렇지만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십만 원을 받는 것이 적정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 돈을 올려보고 싶은 생각도 없고 올려서 갖고 싶은 생각도 없고, 예, 그냥 네 명 가족들을 하고 뭐 어떤 집은 다섯 명 있을 수도 있고 여섯 명 애기들이 네 명 있는 집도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이에 저에 받으다 보면 한 시간이 넘을 때도 있고 또 봐줄 게 없는 사람이 있어요. 왜냐면 평생이 뭐냐면은 뭐 일을 안 저질러 가지고 예, 간단하게 사는 사람들은 봐줄 게 없어요. 그럼 삼십 분 볼 수도 있는 거고 십오 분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의 정점은 없습니다. 그런데 제가 사는 이 세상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. 무당이지만 진짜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일을 많이 한다 아니면 손님이 많다 이거에는 어떤 밑바탕이 없으면은 손님이 많을 수도 없는 거고 내가 노력을 안 하는데 손님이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, 예, 그래요. 그래서, 어, 전국에 계신 삼재라고 생각하시고 진짜 정말 일이 안 풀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까 마인드를 조금 바꿔주시면 좋겠어요. 그 부정적인 거하고 그 다음에 노력을 좀 해라. 예, 예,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. 그냥 집에서 빈둥빈둥 노면서 언제 취직했냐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럼 빈둥빈둥 노는데 언제 취직이 돼? 안 되지. 어, 우리 집에 어떤 사람 내가 옛날에 얘기했잖아요. 어, 너 운 들었어. 열 달 후면은 너 운이 굉장히 좋아. 그랬더니 뭐 운들기 삼백 일, 운들기 이백구십구 일, 운들기 이백팔십팔 일 그러면서 매일 전화해서 선생님 저 남자 언제 생겨요? 선생님 나 언제 운 들어요? 선생님 언제 남자 생겨요? 이러고 있어. 아니 문 밖을 나서고 어디라도 나가서 누구를 만나야 되고 누구하고 어떤 같은 직장이든 뭐든 뭘 돼야지 거기서 좋은 사람을 만나던 거기서 기인을 만나던 일자리를 또 좋은 자리를 얻던 뭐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집에 앉아가지고 매일 카운터 세연만 있으면은 그게 되냔 말이지. 그래서 저도 어떨 때는 매일매일 제가 이런 아침에 눈 떠가지고 저 출석부를 지금 밴드를 올리고 있는데 저도 잠도 자고 싶고 늘어지고 싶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그냥, 응, 좀 그냥 늦잠도 자고 싶고 이런데 네 시 반에서 다섯 시, 여섯 시 사이 안쪽까지 뭐를 올리려고 하면은 저도 아침부터 바쁘잖아요. 근데 이 바쁜 만큼의 어떤 보람은 꼭 있는 것 같아요. 삼백육십오 일 지금 이 년째 지금 계속 이제 올리고 있는데 이 년 한 육 개월 정도 올리고 있는데 그게 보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실방도 그런 것 같아요. 글문도사는 매주 금요일마다 실방을 하고 있구나 인식이 딱 박혀있기 때문에 제가 사전 뭐 스트림 공지하는 거 안 올리잖아요. 언제나 하고 있으니까. 그것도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삼재라는 것은 내가 만들 수도 있고 내가 없앨 수도 있고 이러는 거니까 평생이 삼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, 노력을 하고 부정적인 요소를 좀 없애고 어, 내 자신이 몸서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면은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좀 해봅니다.
엄청 노력.
여러분들도 조금 좀 나약해지거나 아니면은 내가 조금 게을러졌거나 아니면 뭔가 내가 좀 문제가 생겨서 좀 수그러졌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 이 방송을 듣고 다시 한번 또 용기를 내서 평생 삼재가 아니라 평생 부자로 여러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 행복한 가정들 되시고 부자 되세요. 글문도사였습니다.